안내 말씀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수화물을 찾으실 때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 대표님을 찾으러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어, 멀리 왔는데 어, 비행기에서 잘 내렸고 대표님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가이드야 가이드 거의. 니네 오는 거마다 싫어가지고.
원래 나는 이제 온 김에 한라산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주차 빌딩 있는 데 있다고 하셨거든요. 어. <laughs> 대표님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로드 수고했네요. 우리 해병대, 해병대, 해병대. 너도 해병대 아니야? 야, 오늘, 야, 오늘 해병대들만 있네. 해병대, 해병대, 해병대.
나는 해군.
어. 갑시다. 자.
아니 그니까.
아, 걱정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너 아직 상처밖에 안 했구만.
스물한 살입니다.
아니, 부모님 걱정을 많이 하시죠.
아직 결혼을 아, 아직 자식 안 낳아봐서 난 모릅니다. 저도 안,
딸이면 이해를 하겠는데 아들이면.
아들이라서 더 그런 거야.
아, 그래요? 아, 네. 아, 너한테 너한테 막 술 먹으니까 너한테 시비 걸어.
좀 이따가.
먹는 거예요? 아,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어디 갔나요?
잘만 쓰면
이거 스테로이드?
코치님이 설명해 주셨잖아요. 스테로이드 어떻게 그게 치료가 되는 건지.
아,
그, 그 부위에다가 싹 묻혀가지고 강한 소염작용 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결국
이 소염작용이 안 통했을 때는 이제 시술로 넘어가야 된다 했는데 저는 효과가 바로 와가지고 이제 시술은 안 해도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어, 효과가 없다.
우선 알아서 찍어서 보내라.
아니 여기다가 사리를 넣어서 드셔야 돼. 칼국살이랑.
오.
어.
등산은 완전 방식.
등산은 완전 방수입니다. 못 올라가니까 난 올려주니 크로스핏터. 어. 어우. 꼬리 부분밖에 안 나와. 어, 있어요? 얼굴 있어요? 음. 음. 저 먼저 내려가.
어, 가게.
어, 하다.
현재 이 점 칠 킬로미터? 야, 한 시간 사십 분 더 가자고? 어, 세 시간만 주판 불가능하네.
여기 위에서 영상 한번 찍을까요?
야, 계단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또.
또 계단이 아니라고? 아, 그렇구나.
혹시 꿀벌 한 마리 없어요? 셀카 찍자. 지금 드디어 백록담으로 왔습니다. 그죠? 네. 시간은 아, 시간 시간 바로 끝났어요. 자, 다시 일단 크로스핏터라고 해서 뭐 등산을 더 잘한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였습니다. 그치? 맞죠. 등산은 등산 등산을 잘합니다. 진짜. 아, 사람 되게 많네요. 경치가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 근데 지금 기분 싸움이라서 지금 찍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일단 하산하고 오늘 내려가서 좀 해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저거 뭐지? 정상 저거.
모르겠습니다. 한번 그냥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앉아. 아.